어, 온천이다. 아, 와.
Stretch my legs.
목욕 좀 해야겠어. 온천 들어가면 되나? 입욕하기. 어허, 크레이터 위장 회복탕. 배설물을 배출하는 효과가 좋대요. 여기 온천에서 배설물을 배출하는 효과가 좋으면 안 좋은 거 아닌가? 그래서 이렇게 흐린가요? 근데 그 물로 세수를 한다고? 설정이 좀 애매하긴 한데. 뜨뜻한 온천에서 뜨끈하게 비비랑 비비 <laughs> 비비 수영하네. 아, 귀여워. 와, 줌도 되네. <laughs> 귀엽다. 뜨끈하구만. 이 정도 즐겼으면 됐죠? 일어날까요?
Feels like I just repatriated.
아주 좋았어.